기도의 힘을 쌓아가요. 내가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기도의 힘, 영적인 힘이 없으면 그 실력이 사람을 죽이는 데 쓰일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지금 당장은 실력이 없고 잘하는 게 없어도 영적인 힘과 기도의 힘을 쌓아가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달란트를 주셔서 세계를 살리게 하십니다. 나는 오늘 어떻게 기도의 힘을 쌓아갈 수 있을까요? 말씀을 통해 확인해봐요. 사도행전 18장 26절 말씀입니다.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사도행전 18장 26절 말씀. 아멘. 복음 없이 성공해야지. 복음 없이 내 혼자서 내 힘으로 해야지. 복음 없이 내가 원하는 대로 해야지 했던 사람이 있었어요. 어린아이였을 때 나는 화가가 꿈이야. 그림을 잘 그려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내 그림을 보여줄 거야. 그런데 복음 없이 열심히 하고 노력을 했는데 사탄이 나쁜 마음, 미운 마음을 가져다 준 거예요. 아, 우리 엄마 아빠는 왜 맨날 나를 때려? 아빠 미워. 사람들이 자꾸 나를 괴롭혀. 나도 나중에 저 사람들 다 때리고 괴롭히는 사람 될 거야. 아, 사람들이 나를 그림 못 그린다고 무시해. 두고 봐. 내가 저 사람들에게 복수해 줄 거야. 이게 사단이 계속 미운 마음을 가져다 준 거예요. 어느 날 이 아기가 군인이 되었어요. 군인이 되고 보니까 내가 힘이 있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군인이 나중에 정치인이 됐어요. 내가 이제 독일의 최고 정치인이다. 내 마음대로 할 거야. 결국엔 그 실력으로 수많은 유대인들을 죽이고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전쟁을 일으켜서 많은 사람을 고통하게 했던 히틀러라는 세계 최고의 악당이 된 거예요. 완전히 사람들을 죽이고 멸망하게 하는 사단의 심부름하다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 실력이 무슨 소용이 있었어요? 그쵸? 아니, 복음 없이 그리스도 없이 똑똑하고 잘나서 군인 되고 정치인 됐는데 사람 죽였다니까요. 이렇게 어렸을 때 내 마음에 복음이 있느냐 없느냐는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복음 없이 성공한 사람들은 지금도 이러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그리스도 없이, 복음 없이, 생명 없이 돈이 최고야. 내가 똑똑한 게 최고야. 난 대통령이 될 거야. 하나님을 떠나면 사단에게 붙잡혀 있기 때문에 성공하면 할수록 더 큰 문제가 와요. 더 사람들 많이 괴롭히는 일을 하게 돼요. 저는 열심히 했는데요? 해적선에 탄 사람은 열심히 해적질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내가 열심히 하고 실력을 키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전에 사단에게서 먼저 빠져나야 되겠죠? 이렇게 사단에게 꽁꽁 묶여 있는데 열심히 하면 무슨 소용이에요? 사단에게 붙잡혔으면 나도 망하고 남도 망하게 하다가 같이 지옥에 가는 겁니다. 그래서 실력을 갖추기 전에 사단에게서 벗어날 길이 필요하죠. 그분이 누구예요? 여자의 후손, 뱀의 머리를 깨뜨리신 참된 왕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사탄은 그리스도만 무서워하거든요. 그런데 그 그리스도가 누구세요? 예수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사탄과 죄와 지옥에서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믿으라고 하셨어요. 이제 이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셔드려요. 예수님, 내 인생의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그럴 때 무슨 일이 벌어지나요? 사탄은 떠나가고 생명과 빛이 들어오지요. 이런 다음에 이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의 힘을 주세요. 저에게 세계 살릴 힘을 주세요. 저에게 세계 살릴 달란트를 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전사를 파송하시고 흑암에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 이루게 하신 다음에 힘과 능력과 달란트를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기도로 계속 힘을 쌓고 달란트를 찾고 있으면 어느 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게 하리라. 기도의 힘과 달란트로 세계 살릴 권능을 주시고 달란트를 주시고 증인되게 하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지금 세계 살릴 언약이 있는 거예요. 그 실력 없이, 실력만 많고 복음 없이 열심히 했던 군인이 세계를 죽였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과 세계 살릴 달란트로 모든 사람에게 빛을 비출 수 있는 렘넌트입니다.
실력이 있었지만 복음을 정확히 몰랐던 아볼로가 에베소에 왔어요. 나는 말도 잘해, 나는 똑똑해, 나는 성경도 잘 알아. 그러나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없어서 너무너무 행복하지 않고 뭐 하면서 살지? 에베소에 놀러 왔는데 그때 누굴 만났나요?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아는 브리스가 아굴라 선생님들을 만나게 된 거예요. 아볼로, 당신이 실력도 좋고 열심히 하는 것도 좋지만 그리스도를 믿어야 돼요. 왜냐하면 당신 속에 있는 어둠, 당신을 덮고 있는 이 흑암, 사단에게서 빠져나온 다음에 사람들을 살려야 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아볼로가 이 복음을 듣고 저도 예수 그리스도를 제 마음에 모셔드리고 싶어요. 믿고 싶어요. 그리고 나서 브리스가 부부의 집에 들어가 아볼로는, 선생님, 저 지금부터 이제 뭐 하면 돼요? 아볼로! 이제부터 너는 기도의 힘을 쌓아가라. 너는 이제부터 기도의 망대를 쌓아가라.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정시기도, 또 점심때도, 저녁 때도 정시기도, 서밋타임, 예배.
네.
그때 하나님이 아볼로 너에게 보좌의 축복을 내려주신단다. 그리고 너는 그 잘하는 똑똑한 머리와 말 잘하는 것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돼야 된단다. 그게 너의 달란트야. 그래서 아볼로는 기도의 힘을 쌓아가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기도의 힘, 성령의 힘, 보좌의 능력을 주세요. 그리고 제게 주신 달란트로 세계를 살리게 해주세요. 그때부터 아볼로는 기도의 힘과 하나님 주신 달란트로 회당에도 들어가고 교회에도 들어가고 많은 사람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아볼로는 고린도 교회의 목사님도 되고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전도자가 되었죠. 매일 기도와 서밋 타임, 이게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이렇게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게 보좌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거든요. 지금도 우리가 예배할 때 일이 벌어져요. 빛이 비춰지고 시공간을 초월하여 내가 기도했던 사람과 나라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정시기도로 기도의 힘을 쌓아가요. 그러면 나에게 하나님 주신 달란트를 찾게 하실 거예요. 아, 나는 의사가 되어서 많은 사람 고쳐서 복음 전해야 되겠다. 너는 전도자가 되어서 실컷 복음 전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나님 내게 주신 꿈과 달란트가 찾아집니다. 이걸 통해 세계복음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기도의 힘과 하나님 주신 달란트로 세계를 살릴 준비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따라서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기도의 능력을 주신
기도의 능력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
매일 기도에
매일 기도해.
매일 기도해.
힘을 쌓아가며
기도의 사람은
다 줘. 너는 다 줘.
세계 살릴
세계 살릴
준비를 하게 해주세요.
준비를 하게 해주세요.
준비를 하게 해주세요.
내게 주신
내게 주신
내게 주신
보좌의 달란트로
보좌의 달란트로
보좌의 달란트로
전 세계를
전 세계를
살리게 해주세요.
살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할머니 난다.
기도합니다.
그 다음에.
아멘.